이곳은 반대편 맵입니다. 공격로마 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친구들아 잘해보자. 나 승급하고 싶어.
빨리 해치우자고. 아직 시간이 있을 때 지금이라도 도망을
그레이브즈가 카정 들어가네. 와드 박아서 상대 정글 동선 파악합시다.
후퇴하세요.
차가운 강철과 목표물, 이거면 충분해.
적 챔피언에서 후퇴하세요.
그라가스 점멸 뺐네. 미니언 좀 놓쳐서 손해봤습니다.
사람은 어차피 죽잖아. 내가 좀 앞당겨주는 거지.
안 그래도 요즘 그라가스 너무 셉니다. 조금 힘들어질 것 같네요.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단 포탑이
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
와, 저게 말이 되는 딜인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정이야?
그라가스 귀환 낚시 걸릴 뻔했네.
안녕하세요.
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적도 많고 새끼들도 많네.
와, 이걸 사네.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인 미리 밀어놓고 백업 바로 갔습니다.
사람은 어차피 죽잖아. 내가 좀 앞당겨주는 거지.
올라프도 왔네. 침착하게 도망가 줍니다.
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
오리아나 죽겠는데.
공격하세요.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숨 돌렸다.
강철과 목표.
올라프가 깊게 들어와 있네요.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차가운 강철과 목표물.
처치했습니다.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용쪽 빠르게 합류해줍니다.
협곡의 전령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니 잠만 대복 뭐야. 어이가 없네.
처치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차가운 강철과 목표물.
아니 탄막겜이야. 위에는 또 언제 깨졌냐?
마법처럼 해치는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위험합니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협곡의 전령을 처치했습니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그라가스랑 리신 올라간다.
친구가 당장 쳤으는지. 차가운 강철과 목표물, 이거면 충분해.
아, 그만 죽어줘.
적이 학살 중입니다. 공격하세요.
준비됐어. 아?
물론이지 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잠만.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대로 끝나는 거 아니니?
파괴되었습니다.
이대로 끝나면 나 억울해. 어, 끝나는 줄.
차가운 강철과
내셔
아, 망했다. 궁을 뺐어야 했는데. 오, 오리아나 대박궁. 올라프 뇌절했죠.
적도 많고 칼쓸 일도 많네.
바로 용그그. 우리 궁까비.
적도 많고 칼쓸 일도 많네.
끝내자. 아, 못 끝내나. 나 없이 싸우네.
사람은 어차피
뭐야, 나 없어도 이기잖아. 크크. 좋았습니다.